Mini skirt on, dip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two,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러분, 오늘 저한테는 한 가지 미션이 있어요. 펑순이들을 옷 잘 입는 도시 여자로 만들어드리는 거예요. 우리 펑순이들이 이젠 쇼핑 그만 실패하시라고 절대 실패 없는 봄 필수 기본템 다섯 가지로 봄 기본템 잘 고르는 법을 핵심만 쏙쏙 알려드리려고 해요. 거기다가 오늘 함께하는 브랜드 데카브의 스페셜한 할인 기획전까지 준비됐거든요. 너무 기대되시죠? 자, 그럼 올봄 옷장에 어떤 아이템들을 채워 넣으면 좋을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어, 데카브. 옷 잘 입는 여자의 봄 기본템 첫 번째는 바로 미디스커트예요. 스트라이프 니트를 코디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요? 가장 쉽고 잘 입는 방법은 바탕에 들어가 있는 컬러와 하의의 톤을 연결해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feminine한 베이스에 맑고 클린한 무드를 연출해봤는데 어때요? 시선 강탈하는 이 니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깨는 드랍으로 딱 떨어지면서 쇄골 딱 살려주는 완벽한 하프 집업 니트예요. 그냥 라운드, 그냥 브이넥이었으면 진짜 그냥 기본템이었겠죠. 근데 여기에 하프 집업에다가 비카라 포인트까지 더해지니까 뭔가 좀 세일러 느낌 나면서 요즘 느낌 낭낭한 스트라이프 니트로 변신했죠. 근데 얘가 실제로 보면 정말 고급스러운 게요. 이걸 컬러별로 좀 직조를 다르게 해가지고 높낮이가 달라요. 이게 실제로 보면 정말 고급스럽거든요. 이거 하나에도 진짜 정성이 느껴져요. 펼치면 이렇게. 근데 소매는 짱 길고 낭낭하게 입어가지고 여리여리함을 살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봄에는 저처럼 단독으로 상큼하게 딱 이렇게 하나만 딱 입어도 예쁘고요. 여기 화이트 팬츠 같은 거 입으면 마린 룩으로 너무 잘 어울리고, 데님 팬츠야 뭐 기본이지 뭐. 고급 반들은 레더 버뮤다 팬츠랑도 입으면 너무 고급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얘는 할인율이 진짜 미친 게 원래 십오만 구천 원인데 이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앨리스펑크 쿠폰을 쓰시면 십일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실제로 입어봐야 느낌이 더 사는 니트니까 이거는 바로 장바구니 바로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근데 좀 차분하시네요, 앨리스 펑크님.
일부러 오늘 또 도시여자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메이크업도 그러니까 도시여자 느낌으로 했고, 말투도 지금 나 최대한 텐션을 지금 낮춰서 시크한 도시여자 느낌으로 하고 있거든요. 제 연기에 몰입해서 봐주세요. <laughs> 이번에 소개해드릴 봄 필수 기본템 화이트 미디 스커트. 요거 하나 있으면 봄에 뭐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옷 걱정 없는 그런 아이템이죠. 노란기 하나도 없는 쿨 화이트에 포카리 스웨트 느낌? 손예진 언니가 입을 것 같은 그런 깨끗한 느낌? 여기 플리츠를 잡아가지고 주름이 있는데 또 랩스커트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독특해요. 딱 전체적인 룩으로 봤을 때 과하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
누구나 얇은 그 부위, 발목만 싹 보여가지고 되게 사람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나게 해줘요. 살짝 다 펼치면 붙어있어요. 그냥 디테일만 랩스커트 디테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 없이 여러분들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laughs> 또 안감까지 있어서 속바지 뭐 이렇게 따로 안 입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너무 좋았던 건 포켓이 있어. 편해! 편하면서 쿨하게 그 입으실 수가 있어요. 미디 스커트가 여러분 쿨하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이게 도시 여자의 미디 스커트라는 거죠. 코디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런 미디 스커트는 데일리 룩, 출근 룩, 모임 룩으로 다 손색 없죠. 여기다가 그냥 맨투맨 같은 거 입고서 스니커즈 딱 신고 꾸안꾸 룩으로 입으셔도 되고 블라우스 딱 넣어 입으면 소개팅 바로 가능하고요. 여기다가 더 더워지면 반팔티나 sleeveless 티 입고도 뭐 여행 가서 바캉스 가서도 입을 수 있으니까 얘는 그냥 만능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미디 스커트, 봄, 여름 느낌 낭낭한 필수 기본템으로 딱이죠? 옷 잘 입는 여자의 봄 기본템 두 번째, 베이지 코튼 팬츠예요. 요즘 느낌 살짝 더한 베이지 코튼 팬츠로 나이 불문 누구나 잘 어울릴 데일리 꾸안꾸룩을 연출해봤어요. 상의에 입은 이 브이넥 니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bulky해요. 언니 이렇게 bulky하게 짜여있으면은 너무 겨울 니트 아니에요? 면이랑 아크릴 혼방이어가지고 짜임은 bulky하지만 시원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봄에 딱 입기 좋은 요물 니트예요. 허리 립 조직이 넓고 탄탄하게 잡혀있어가지고 허리는 또 쫙 날씬해 보여. 니트나 티셔츠 입을 때 이 넥 부분 정말 중요하거든요. 넥이 시원하게 브이넥으로 파였어. 살짝 여기 동그랗게 굴려진 브이넥인데 시원하게 쇄골까지 딱 파여가지고 너무너무너무 목이 길고 얼굴이 작아 보여요. 또 앙증 귀염 포인트가 뒤로 젖혀진 카라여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게 그런 느낌이 싹 들어요. 제가 자꾸자꾸 이 니트를 왜 요물템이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 팔이 딱 보이시죠? 싹 핏이 가오리 핏이어서 우리 겨드랑이 군살, 여기 뒤에 여기 브라 여기 등 군살, 팔뚝 군살 싹 가려줘요. 몸에 군살 잡아주고 허리 잡아주고 목 딱 그 브이넥 파여서 날씬해 보이고, 어 그냥 기본 니트 입었는데 저 사람 날씬해 보이네? 뭔가 지적이어 보이네? 그런 느낌 확 주는 마법의 니트라고요. 이 제품은 핏이 워낙 예뻐가지고 단독으로 이거 하나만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제가 이 앞에 입은 미디 스커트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조금 지나서는 데님 쇼츠 같은 거 캐주얼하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셔츠 같은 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고 진주 귀걸이나 진주 목걸이 딱 해주면은 다이애나 스타일로다가 뭔지 아시죠? 우아한 느낌으로 딱 서점 가서 책 딱 읽는 느낌으로 너무 예쁘겠다. 얘도 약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카멜레온 같이 달라지는 아이템이니까 기본템을 하나 갖고 있으시면 여러분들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 이 팬츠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기본템으로 우리 펑순이도 하나 갖고 있으면 사계절 진짜 뽕뽑템으로 너무 잘 입겠다 해가지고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얘 그냥 코튼 팬츠 같죠, 여러분? 얘 보통 아니거든요. 양쪽에 원턱이 싹 잡혀있고 tapered fit처럼 아방하게 싹 떨어지는 핏이 너무너무 매력있지 않아요?
바지 포켓이 이쪽 사이드에 있어가지고 포켓 때문에 바지 핏이 망가지지 않고 슬림하게 군더더기 없이 딱 들어가 있어요. 얘는 턱이 있어도 이 앞에 턱이 쫙 눌려 있어가지고 골반이 커 보이지 않으면서 세련되면서 와이드한 핏 그대로 유지되게 돼 있어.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즘에 제가 이렇게 와이드한 핏에 런팬츠에다가 스니커즈 딱 쿨하게 신는 걸 되게 여기 푹 빠져 있어요. 너무 연연한 밝은 베이지였으면 굳이 기본템으로 추천 안 했을 텐데 캐러멜, 막 카멜, 달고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고급스러워요, 여러분. 제가 또 코디 팁을 말씀드리자면 여기다가 화이트 셔츠에다가 스틸레토 같은 거 딱 신으시면 정말 그냥 출근 룩, 완전 멋진 커리어 우먼 룩이 돼요. 살짝 남다른 코튼 팬츠 원하셨던 펑순이들한테 이 팬츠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심지어 허리도 얇아 보인다? 하이 웨이스트야. 아니 아까 안 그래도 나 차도녀 스타일로 오늘은 도시적인 여자 느낌으로 차분하게 간다고 해놓고서 안 되겠어. 내 텐션 다시 돌아왔어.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이게 원래 저예요. 옷 잘 입는 여자의 봄 기본템 세 번째, 화이트 블레이저예요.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화이트 블레이저를 모나미 룩으로 입지 마세요. 여기다 그냥 블랙 슬랙스만 입으면 모나미 룩 완성이잖아요. 이렇게 흐르는 핏에 베이지 슬랙스를 매치해가지고 프로 일잘러 룩을 연출해봤어요. 너무 포멀하지도 너무 또 캐주얼하지도 않은 세미 포멀 무드의 화이트 블레이저예요. 안에 이너 받쳐입기 딱 좋을 정도로만 살짝 넉넉한 그런 사이즈여가지고 직장인들 완전 필수 봄 자켓으로 강추. 소재가 너무 딱딱하다, 아니면 뭐 더블 버튼이다, 막 허리 라인이 쑥 들어갔다, 어깨 패드가 막 올라왔다 그러면 너무 포멀하고 클래식해서 결혼식, 면접 이런 데 말고는 데일리하게 입기가 어렵잖아요. 살짝 캐주얼한 느낌도 있어요. 이 소재가 막 워낙 정장 자켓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사각거리는 면 나일론 혼방의 트윌 소재인데요. 트윌 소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피부에 닿았을 때 촉감이 부드럽고 되게 시원한 느낌이에요. 그냥 이렇게 툭툭 걷어가지고 그냥 편하게 여기 데님 팬츠 딱 입고 그 정말 데일리로 입어도 느낌 달라 보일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컬러감이 제가 되게 좋았던 게 맑아요. 얘가 되게 막 누리키키하지도 않고 너무 하얘서 형광기 돌지도 않고 맑은 아이보리여가지고 되게 깨끗해 보이는 느낌? 요새 또 슬랙스 컬러 너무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뭐 카키, 연핑크, 뭐 민트 여러 가지 슬랙스들이랑 같이 매치해 주셔도 좋고요. 되게 슬림한 롱 원피스 하나 이 자켓만 싹 걸쳐줘도 시선이 위로 싹 올라오면서 얼굴이 확 살아 보인다는 거? 이너에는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sleeveless 니트를 매치했어요. 요건 넥라인이 많이 파이지 않은 기본 크루넥이에요. 그렇다고 이게 막 너무 쫑기거나 막 그렇지 않아서 자켓 안에 입기 되게 딱 좋은 정도예요. 니트인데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밑단이랑 카라 쪽에 배색이 있어서 포인트로 딱 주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세로 골지 조직이어가지고 살짝 슬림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어깨부터 여기 가, 겨드랑이 부유방을 싹 감싸줘가지고 sleeveless인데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에요. 봄에는 이너로 받쳐 입기 좋고 여름에 단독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고급스러운 니트였어요. 와, 이거 팬츠 핏 너무 예쁘죠? 완전 팬츠 맛집이네. 이 전 팬츠도 그렇고 차르르 떨어지는 소재의 two tuck 슬랙스 팬츠인데요. 다리 다 완전 너무 길어 보이고 지금 너무 날씬해 보이고 미쳤지? 저는 이 바지를 봄 데일리 팬츠의 정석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찰랑찰랑한 느낌? 출근룩 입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살짝 와이드한 스트레이트 핏이어가지고 슈즈를 어떤 거에 매치하냐, 상의를 어떤 거에 매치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달라지는 핏이에요. 얘도 사이드에 히든 포켓이 되게 힙 라인을 망치지 않게 군더더기 없이 들어가 있고요. 얘는 저처럼 화이트 자켓에 입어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고요. 상의에 약간 블랙 셔츠 같은 거 입어도 정말 커리어우먼 같이 예쁘고 컬러가 옐로우, 핑크, 블랙 세 가지인데 베이지 빛 나는 옐로우? 옐로우 빛 나는 베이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블랙으로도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 잘 입겠다. 앨리스펑크 쿠폰 쓰시면 구만 원대예요. 이거 실제로 보시면 퀄리티가 구만 원대에 나올 수가 없는 핏과 퀄리티라서 이거는 컬러별로 쟁이셔야 돼요, 여러분. 편안하지만 포멀함을 갖춘 프로 일잘러 룩이었어요. 옷 잘 입는 여자의 봄 기본템 네 번째, 바로 이 트위드 자켓이에요. 실제로 요즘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언니 아직 전 어린데 트위드 자켓 어떻게 입어야 돼요? 하는 펑순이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좀 그래요. 트위드가 잘못 입으면 좀 어른스러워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여기다가 좀 캐주얼한 팬츠만 더해주니까 룩이 마냥 무겁지 않고 활동적인 직장인 룩이 연출됐죠? 이 트위드 자켓은요, 소재가 다 했어요. 이 촘촘하게 짜여있는 소재감 좀 보세요. 이 블루도 있고 그린도 있고 블랙도 있고 와, 소재감이 너무 고급스러워. 요거 대칭 보세요. 데칼코마니아. 완전 대칭이 딱딱 맞아가지고 안정감이 너무 느껴지고요. 아웃 포켓, 양쪽에 아웃 포켓 다 사용 가능하고요. 또 골드 버튼이 있어가지고 feminine하면서 포멀한데 또 살짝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딱딱딱 줘요. 거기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깨 핏이에요. 어깨 패드가 딱딱 들어있어가지고 어깨 직각처럼 이렇게 쫙쫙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 핏이 예술이죠. 뭔가 모르게 되게 날씬해 보이는 핏이야. 얘는 미친 게요. 요거 앨리스펑크 쿠폰 쓰시면 가격이 너무너무 좋아요. 신상 제품인데 이십팔 퍼센트나 돼가지고 이십일만 구천 원에서 십오만 칠천 원에 이 트위드 자켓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유행 없이 매년 그냥 막 꺼내 입을 수 있는 이런 거야말로 그냥 옷장에 하나 갖춰두면은 얼마나 든든하게요. 트위드에 처음 도전해보는 사회초년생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우리 이십 대 펑순이, 삼십 대 펑순이, 언니 펑순이 다 두루두루 잘 어울릴 그런 디자인, 컬러감, 아이템이어가지고 누구에게나 다 추천드릴게요. 가격부터 얘는 핏부터 이거 받아보시면은 와, 너무 잘 샀다. 아, 이래서 앨리스펑크가 강추했구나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요즘 같은 봄 때 뭔가 반팔티 입자니 약간 좀 허해 보이고 너무 두꺼운 니트를 입자니 뭔가 그렇고 뭔가 애매하잖아요. 지금 같은 날씨가. 그럴 때 얇은 롱 슬리브 티셔츠 같은 거 입어주면은 이너 걱정 없거든요. 살짝 이렇게 하이 넥으로 올라와가지고 저기 카라가 없는 트위드 자켓 같은 거 입어주면은 포인트 되면서 되게 예뻐요. 소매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살짝 소매가 기장이 나오면서 이렇게 받쳐줄 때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신축성이 엄청 좋은 라이오셀이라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몸에 들러붙지 않아가지고 입었을 때 너무 이 활동성이 좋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저 은근 여리여리해 보이는 거 아시죠? 지금 살짝 팔 라인이나 이런 데가 사계절 만능 이너템으로 하나 갖고 있으면 활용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키장녀 펑순이부터 백육십 대 펑순이들 다 들어오세요. 뭔가 너무 캐주얼한 느낌 안 들면서도 뭔가 슬랙스 입은 것 같으면서도 뭔가 청바지 느낌 나면서도 묘하죠? 네이비 팬츠인데 빈티지한 그런 워싱이 되어 있어요. 기장감이 딱 수선 안 해도 될 만한 딱 그런 딱 기장. 그리고 얘가 핏이 스트레이트에서 살짝 퍼지는 부츠컷이어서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이 백 포켓 위치가 살짝 위에 있고 안정감이 있어서 hip up이 쫙 돼 보이는 거예요. 이거 원래 팬츠 뒷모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핏 같은 거는 슬랙스 같은 핏이어가지고 캐주얼한 룩, 포멀한 룩 다 여기저기 잘 어울리거든요. 데님 말고 슬랙스 말고 입고 싶은 만능 팬츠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옷 잘 입는 여자의 봄 기본템 다섯 번째, 바로 블루종이에요. 디자인이 과하진 않은데 왠지 모르게 입으면 사람이 좀 센스 있어 보이는 아이템이 바로 블루종이죠. 기본 round neck이 아니라 목이 살짝 올라오는 하이넥 집업 점퍼예요. 허리는 또 촥 붙으면서 몸매 라인을 저절로 살려주는 그런 블루종이에요. 미니멀한 디자인에 feminine한 디테일들이 살짝살짝씩 더해져서 은근히 유니크하죠. 기장감이 길지 않아요. 딱 여기 허리까지 오는 크롭된 기장이고 허리를 쫙 잡아줘가지고 훨씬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딱 나요. 소리 들리세요? 이 사각사각거리는 원단? 막 가방에 넣었다가 그냥 가볍게 툭툭 걸칠 수 있는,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퍼거든요. 안에 안감이 있는데 안감이 폴리 이런 게 아니라 쉬폰으로 전체 안감이 되어 있어요. 딱 입었을 때 착용감도 되게 좋고 야들야들 가볍지만 또 간절기 내내 두루두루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지퍼가 하이넥이어서 카라를 깃을 세웠을 때, 또 깃을 내렸을 때, 그리고 오픈했을 때, 소매 걷었을 때 이렇게 느낌이 다 달라가지고 얘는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완전 느낌 달라지는 그런 아이여서 하나쯤은 집에 꼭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라고 생각해요.
이 멀티 컬러 너무 예쁘지, 원사가. 멀리서 봤을 땐 블루 컬러인데 연두색, 핑크색, 블랙 다 섞여 있어서 너무너무 독특해요. 허리를 싹 잡아주면서 기장감이 너무 크롭도 아니고 너무 길지도 않고, 무엇보다 데카브가 이런 케이블 조직의 니트를 부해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뭔가 슬릿이 딱 파져 있는 브이넥에서 되게 독특해. 이게 목이 싹 길어 보이면서 이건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어? 팔뚝살도 딱 가려주네.
그러니까 팔뚝이 딱 두꺼운 부분 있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기를 딱 야무지게 가려줘가지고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컬러는 제가 입은 블루랑 이렇게 베이지 컬러 두 개가 있는데 베이지도 그 원사가 막 섞여 있어서 되게 예쁘죠. 얘도 되게 잘 입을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착장 중에 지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요 실키한 슬릿 스커트. 아, 너무 여리여리 끝장판이지. 얘 하나 있어야죠. 여기 슬릿 디테일이 있는 실키한 소재의 스커트인데요. 얘가 기가 막힌 게요. 슬릿이 보통의 측면에 들어가 있는데 얘가 살짝 앞에서 옆이에요. 종아리가 그래서 되게 대단하게 날씬해 보여요. 사진 찍을 때 싹 느낌 아시죠, 여러분들? 일자로 탁 떨어지는 게 기장도 그렇고 여리여리하게 엄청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차르르 떨어지는 광택감이 너무 예쁜 거 있죠? 그리고 앞에 콩단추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 얘가 없었으면 심심할 뻔했어. 아까 제가 입은 블루종 같은 데 입어도 블루종이 너무 캐주얼한 아이템이잖아요? 그 캐주얼 아이템을 이 실키한 스커트가 중화시켜주기도 하고, 여기다가 여름에 sleeveless 티셔츠나 반팔 티 입으면 끝나고 후드 티셔츠, 뭐 맨투맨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니까 이건 편하게 봄, 여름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태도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뒤태 내요. 뒤태 자신이 없지만 이렇게 봄을 대표하는 기본템들로 완성한 블루종 룩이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옷 잘 입는 도시 여자의 봄 필수 기본템 어떻게 잘 보셨나요? 사실 옷 잘 입는 거 아주 어렵지 않아요. 최소한의 기본템을 갖추고 거기서 하나씩의 디테일만 추가해주면 아무리 유행이 돌고 돌아도 옷장에는 막 든든한 기본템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제가 또 소개만 해드리고 끝낼 순 없죠. 저랑 데카브랑 함께 W컨셉 기획전을 준비했는데요. 영상이 올라간 삼월 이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일주일 동안 W컨셉 데카브 단독 십 퍼센트 선 할인에 AliceFunk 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더 받으실 수가 있어요. AliceFunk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은 선착순이니까 여러분들 빨리 달려가세요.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죠. 오늘 소개해드린 데카브 착장 중에서 입어보고 싶은 룩과 이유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두 분께 오버사이즈 스웨트셔츠를 드리니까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헉, 언니 덕분에 옷 잘 입는 도시 여자가 된 것 같아요 하는 분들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데카브!